저보고 크긴 되게 크다고 수술은 저한테 사치가 아닐까.
문 닫고 좀 나가줄래?
아. 제 안의 것에서 무언가를 찾으려고 노력했었는데요. 이번엔 아, 주변에서도 <laughs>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구나. 아, 저 모델이 되신 분이 오른쪽에 계시고요. 예. 이 영화는 <laughs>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예.
지수는 그냥 저는 그냥 딱 보통 요즘 여자들 자기 직업을 가지고 있고 자기의 의견이 뚜렷하고 그렇지만 뭐 사랑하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할 줄도 아는, 어떻게 보면 되게 뭐 쿨하고 자기만 생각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냥 정말 보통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감정이라고 생각했고요. 그래서 그냥 음, 연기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자혜라는 캐릭터를 맡게 되면서 가벼운 양아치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. 그냥 굉장히 조금 독특한 고등학생인 것 같아요. 찾아보기 조금 힘들고, 그래서 이렇게 상두한테 하는 그 애정 표현도 약간 수위가 있고 굉장히 적극적이고, 근데 그런 완급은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연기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감독님이 또 되게 옆에서 잘 잡아주셨고요.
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. 사람 관계에서 굉장히 이렇게 뜨거운 에너지를 누군가에게 받아보지 못한 사람, 뭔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뜨거워지지 못한 사람, 한 번도 누군가와 이렇게 진심 어린 얘기를 해보지 못한 사람, 그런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, 좀 생각을 담았고, 그리고 맨 마지막에 키스하는 것도 어, 그 개인 캐릭터로서는 사람과 처음 키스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서투르고 어, 뭔가 감정을 다 느끼지 못하는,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. 그래서 하여튼 인형과 사는 그, 그 하나의 장치가 그 인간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좀 단절된 그런 인물의 모티브인 것 같아요. 그래서.